클랜전을 승리한 기념으로 한번 그 자료를 남겨봅니다. 마지막까지 고생해준 팀원들 덕분에 마무리를 잘 했는데요. 저희가 간신히 막판 뒤집기를 해서 이겼습니다. 오늘 저의 플레이가 굉장히 멋졌기에 저도 한번 기념으로 남기고자 이 영상을 찍어봅니다. 상대는 상대팀 일 번 주자고요. 저는 상대의 타운홀만 부시고 나오려는 생각이었는데 예상외로 상대가 석공을 지상용으로 설정해 놓은 덕분에 저는 오십 퍼센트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추가적으로 투입을 그, 결정을 했고, 그 덕분에 백 퍼센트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그 증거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무래도 마지막에 성공했던 가장 큰 요인은 제가 바바리안 킹과 아처 퀸을 최후에 투입한 그런 상황과 마지막에 공격 유니, 유닛으로 클랜성에 남아있는 용을 마지막 자원으로 남겨두었던 것이 가장 효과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마지막에 그 자원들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유닛을 투입시키는 게 어떨까 합니다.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굉장히 가슴을 졸이면서 혹시 백 퍼센트가 가능할까 했는데 다행히도 남은 유닛이 마지막까지 힘을 내줘서 백 퍼센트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.
상대 일 번을 백 퍼센트로 마무리했다는 증거입니다. 결국엔 클랜전을 저희가 승리를 한 원동력이 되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.